매일 집안일을 하는 깔끔한 성격의 주부 A씨는 어느 날부터 자려고 누우면 허리 통증이 심하고 다리가 저리고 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야근을 자주 하고 업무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 B씨는 시간이 날 때마다 근력 운동을 자주 하는 편인데도 만성 허리 통증으로 고생 중입니다. 허리 통증은 국민의 80%가 살면서 겪는 흔한 질환입니다. 한번 문제가 생기면 삶의 질이 뚝 떨어집니다. 신체 활동도 제한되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꺼리게 되죠. 재활운동, 체형교정 전문가 안병택 물리치료사는 허리 통증을 없애고 재발과 만성을 막기 위해서는 개인별 맞춤 운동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몸을 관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가 13년간 재활치료 분야에서 얻은 임상 경험과 최신 연구를 접목하여 정리한 허리 통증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1. 잘못된 호흡은 척추에 무리를 준다. 허리 통증이 있는 환자들은 대부분 호흡 패턴에 문제가 있습니다. 호흡이 얕고 들이마시는 시간이 짧으며 횟수가 많죠. 호흡 근육들은 척추에 붙어 있기 때문에 잘못된 호흡은 척추의 안정성과 자세에 영향을 미쳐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횡격막은 주요 호흡근으로 요추와 추간판에 직접적으로 붙어 있으며 들숨과 날숨에 모두 쓰입니다. 따라서 횡격막을 잘 조절하여 내쉴 때 복근을 과하게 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적인 호흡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들숨 시간보다 날숨 시간이 길어야 합니다. 처음에는 날숨을 길게 하는 것으로 목표를 정하고 힘이 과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내쉬는 시간을 3에서 4초로 천천히 늘려갑니다. 숙달되면 들이마실 때 2에서 3초, 내쉴 때 7에서 8초 사이클로 연습합니다. 날숨이 자연스러워지면 들숨은 자동으로 깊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날숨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둘째, 숨을 들이마실 때 가슴과 갈비뼈의 앞쪽이 위와 앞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때 목과 어깨 근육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양쪽 갈비뼈 옆에 손을 올리고 갈비뼈가 들숨 때 벌어지고 날숨 때 좁아지는지도 확인하세요. 기본 호흡 동작만 잘해도 자세와 척추의 안정성이 좋아집니다. 2. 집과 사무실의 구조가 허리 통증을 유발한다. 우리 몸은 선호하는 방향과 패턴이 있습니다. 자주 하는 동작으로 최적화하기 위해 척추 구조물과 뼈, 근육 등은 이 패턴대로 변화하죠. 내 몸이 틀어진 방향을 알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누웠을 때 발의 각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누웠을 때 발의 각도가 45도보다 작으면 외회전 상태이고 크면 내회전 상태입니다. 대부분 외회전된 쪽으로 몸이 많이 움직이게 되고 그 방향으로 골반과 척추도 이동합니다. 왼쪽으로 외회전 각도가 큰 경우라면 사무실과 집의 구조도 왼쪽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른쪽으로 동선이 일어날 수 있도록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오른쪽으로 더 외회전이 된 상태라면 친구와 나란히 걸어갈 때 오른쪽에 서고 식사할 때 오른쪽에 앉아 왼쪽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내 발과 고관절의 각도를 확인해보고 천천히 교정해보세요. 무의식 중에 일어나는 자세와 동선을 신경 써서 바꾸고 습관화하면 몸은 자연 치유됩니다.
3. 일상적인 습관들이 허리를 망친다. 허리 통증 환자는 일상에서 피해야 할 자세가 있습니다. 바로 팔짱 끼기와 다리 모으거나 벌려서 앉기입니다. 팔짱을 끼면 등은 구부정해지고 목은 전방으로 나옵니다. 이 상태로 구부리거나 비틀거나 과부하가 발생하면 추간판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리를 모으거나 벌려서 앉는 것도 허리에 영향을 미칩니다. 무릎을 너무 붙여 다리를 모으고 앉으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고 반대로 다리를 너무 벌리고 앉으면 골반이 옆으로 벌어집니다. 무릎이 11자가 되게 다리 사이를 유지하고 앉아야 골반이 앞뒤 균형을 이루어 요추의 부담이 덜 갑니다. 한쪽 어깨에 가방을 메거나 한쪽 손에 드는 경우도 척추를 삐뚤어지게 합니다. 장시간 소지품을 넣고 다녀야 할 때는 백팩을 매는 것이 좋습니다. 남성들 가운데 지갑을 바지 뒷주머니에 넣은 채 의자에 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골반의 높낮이가 달라지면서 척추도 휘게 됩니다. 손바닥만한 지갑이 대수일까 싶지만 잘못된 습관이 누적되고 골반과 척추가 틀어지면 허리 통증과 추간판 탈출증까지 이어집니다. 한 번에 자세를 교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안 좋은 자세를 피하려고 노력하면 어느새 뇌는 교정된 자세를 기억하고 유지할 것입니다. 척추는 우리 몸을 지탱하는 관절이라 다른 관절보다 퇴행 속도가 빠르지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잘 관리하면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을 어떻게 보내는가가 평생 허리 건강을 좌우합니다. 통증을 없애고 재발과 만성을 막는 개인 맞춤형 솔루션. 모두를 위한 허리 교과서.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